오늘은 컨티넨탈 뜨기로 안뜨기를 하는 방법에 대한 짧은 동영상입니다. 얼마 전 블로그에 어떤 이웃분께서 요청을 하셨는데요. 제가, 제가 어떻게 뜨는지를 그냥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지금 제가 뜨고 있는 가디건의 소매 부분인데요. 다행히 여기가 세 코하고 두 코가 엮여있는 고무뜨기 패턴이에요. 그래서 이쪽이 바깥쪽이고 이쪽이 안쪽인데 보시면 안쪽이라서 세 코 안뜨기, 두 코 겉뜨기, 세 코 안뜨기, 두 코 겉뜨기가 되어 있어서 제가 그냥 이걸 뜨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번에 겉뜨기 할 때 설명드렸던 것처럼 저는 주로 손가락, 검지손가락에 실을 이렇게 두 번 감고 쓰거든요. 그래서 이건 잡는 거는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이렇게 잡고 쓰시는 분들도 있고요. 뭐 취향에 따라 다른데 일단 이 실의 텐션을 항상 유지, 똑같이 유지할 수 있도록 잡으면 되고요. 저는 이렇게 잡고 씁니다. 어느 유튜브 동영상에서 해외 니터분 뜨시는 게 너무 <laughs> 감명이 깊어서 연습을 했던 건데 지금은 제 손에 익어서 이렇게 쓰고 있고요. 이렇게 여기 감기는 부분을 잡아주면서 방향 조절도 이렇게 같이 하고 음, 그 텐션도 유지하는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. 네, 일단 어, 카메라를 안고 해서 빠르게 뜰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설명을 드릴게요. 안뜨기 할 때 이쪽 방향으로 넣죠. 넣고 이렇게 감는데 이렇게 뺄 때 실이 이렇게 빠져요. 그래서 넣고 감을 때 중지로 이렇게 밀고요. 그냥 이렇게 뜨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넣고 중지로 밀고 뜨고. 그래서 사실은 이 중지만 살짝 살짝 이렇게 움직이면 되거든요. 지금 이제 겉뜨기 할 차례라서 넘겨서 겉뜨기를 이렇게 합니다. 겉뜨기도 이렇게 해주고요. 안뜨기를 다시 보여드리면 안뜨기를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. 네, 겉뜨기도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. 안뜨기를 아이고, 꼭 카메라를 켜고 하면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겉뜨기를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. 안뜨기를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. 지금 사실 되게 많이 움직이는 것 같이 보이는데 혼자서 이렇게 즐겁게 뜨다 보면 왼쪽에서는 이 중지만 거의 움직이는 정도이고요. 오른쪽 바늘과 중지만 움직이면서 뜰 수 있어서 저는 이게 속도가 저한테 잘 맞아 쓰고 있고요. 천천히 보여드리면 넣고 감고 이렇게. 사실 중지를 안 써도 오른쪽 손을 많이 쓰면 이렇게 쓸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제 습관이 그냥 이렇게 뜨고 있고요. 정말 그냥 본인이 편한 방식을 찾으시면 돼서 연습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그냥 이 줄 끝날 때까지만 동영상을 촬영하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거의 끝까지 떴고요. 이런 속도로 뜨고, 속도는 이거보다 빠른 것 같은데 천천히 보여드리면 이렇게 뜨고요. 어, 거-, 고무뜨기긴 한데 실을 앞뒤로 이렇게 옮길 때 별로 힘이 안 들어서 제가 자주 이렇게 뜨고 있습니다.